네. 문별 씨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팬들 사이에 문스타라고 불리는데요. 독보적인 래퍼면서 중저음의 보이스 굉장히 매력적인 문별 씨죠. 가운데 바라볼게요. 어, 래퍼긴 하지만 노래, 춤, 뭐 얼굴 못하는 게 없다라고 할 만큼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자, 오른쪽 바라볼게요. 오늘은 따뜻한 어, 솜털이 달린 가을과 겨울 사이의 감성이 가득 담긴 의상을 또 픽해서 나왔습니다. 네, 멋진 래퍼 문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솔라 씨 모시겠습니다. 네, 이번 세 번째 미니 앨범 블루인데요. 솔라 씨가 어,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볼게요. 아, 그만큼 오늘 블루 색깔의 의상이 참 잘 어울리죠. MAMAMOO의 리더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보이스, 파워풀한 가창력을 가지고 있는 솔라 씨인데요. 네, 정말 미인이기도 하면서 시원시원한 모습을 많이 보여줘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바라볼게요. 전 솔라 씨의 이렇게 시원한 눈빛이 참 좋더라고요. 사랑도 한번 해주세요. <laughs> 사랑해. 네. 네, MAMAMOO의 멋진 리더 솔라 씨였습니다. 네, 다음 멤버 휘인 씨 모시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네, 금발의 어, 단발머리가 정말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섹시한 눈빛도 참 잘 어울리지만 미소가 참 예뻐서 우리 팬들에게 강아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참 귀여운 모습도 참 사랑스러운 휘인 씨입니다. 네, 오른쪽 바라볼게요. 네, 아름다운 휘인 씨의 모습이 이번 앨범에서도 멋지게 나오길 바라면서 네, 휘인 씨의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네, 언제나 봐도 도발적인 눈빛이 참 매력적인 화사 씨인데요. 역시 이번에도 어, 굉장히 섹시한 의상을 준비해서 오셨어요. 가운데 바라보고요. 네, 이렇게 도발적이고 섹시한 매력을 갖고 있음에도 최근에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굉장히 착하고 순수한 딸의 모습도 보여줘서 여러 가지 매력으로 팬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우리 화사 씨죠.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 이번 세 번째 미니 앨범에서는 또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화사 씨의 매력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네, 음원의 절대 강자, 걸그룹 평판 일 위, 걸그룹들의 정말 좋은 롤 모델이기도 한 MAMAMOO. 이번 앨범을 통해서도 많은 우리 가수들 사이에서도 귀감이 될 거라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정말 응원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바라볼게요. 네, 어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베스트 뮤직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연말에 이 뮤직상을 시작으로 어, 굉장히 바빠질 거란 예상을 하게 돼요. 아마 기자님들을 그 현장에서 많이 뵙게 되겠죠? 자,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자, 팬들이 이 시간을 기다리면서 기사 검색 많이 할 것 같아요. 팬들에게, 우리 무무들에게 한번 하트 보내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